아, 자, 유튜브 학도분들 반갑소. 코딩하는 선비, 문선비라고. 자, 저번 주에는 에이피엠에 대해서 공부를 했으니 이번에는 클라우드 오픈소스인 owncloud를 설치해 보도록 하겠어. 자, 일단 마이에스큐엘부터 해보도록 하겠어. 저번에 마이에스큐엘을, 마이에스큐엘을 설치를 했으니 아이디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어. sudo mysql u root라는 아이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어. P를 입력하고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돼요. 공칠이공으로 입력을 해보겠어. 자, 아무리 입력하면 이렇게 마이에스큐엘에 들어오게 돼요. 자, 그 다음 테이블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어. 자, grant all. 자, 이 명령어는 저 root라는 아이디한테 모든 권한을 주겠다는 그런 명령어라고 보면 돼요. 자, 계속 만들어 보도록 하겠어. 그리고 on 이 엑스이디비라는 건 조금 이따 설치할 owncloud, 구축할 owncloud가 사용할 디비를 구축하는 것이요. 아이디는 엑스이유저로 하겠어. 어, 한 다음 비밀번호를 설정하면 돼요. 공칠이공으로 하겠어. 아, 실수했어. 따옴표를 해줘야 하고. 자, 이러면 생성이 되었어. 그리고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어. 자, sudo 관리자 권한으로 엑스이유저에 비밀번호를 입력해서 어허. 잠시만. 자, 들어와진 걸 확인할 수가 있어. 자, 여기에 테이블을, 데이터베이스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어. 엑스에이디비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어. 자, query 오케이라는 문자가 보일 거예요. 이러면은 제대로 만들어진 것이요. 자, 이제 나가서 이제 owncloud를 받도록 하겠는데, 이 owncloud는 파이어폭스로 들어가서 받아도 되지만 컴퓨터가 너무 느린 관계로 명령어로 받아보도록 하겠어. 자, 명령어로 받아보도록 하겠어. 이 wage, 음, wage 더블유지 명령어로 받아보도록 하겠어. 에이치티티피에스 다운로드 점 owncloud 점 오알지 커뮤니티
와,
owncloud
아,
십 점 일 점 일 점 티 클라우드 십 점 일 점 일 점 tar 점 비지 투. 이 타르 비지 투라는 건 압축률이 높은 리눅스 압축 파일을 의미하고. 자, 다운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명령어를 통해서 이렇게 받을 수가 있어. 컴퓨터가 느린 사람은 참고하게 해봐라. 자, 압축을 풀어보도록 하겠어. tar 명령어를 풀면 돼. 타르 제이엑스씨에프로 풀면 돼요. 이걸로 아까 받았던 owncloud 십 점 일 점 일 점 타르 점 비지 투라는 압축 파일을 풀도록 하겠어. 어허. 아, 스펠링이 틀렸구려. 브이에프요. 자, 풀릴 때까지 기다리면 돼요. 자, 압축이 다 풀렸으면은 이 파일을, 압축 파일을 여기 보이는 이 경로로 이동시키도록 하겠어. 자, sudo 엠브이는 폴더 혹은 파일을 이동시키는 명령어예요.
씨발. 스킬 존나 세.
이쪽으로 이동시켜 보도록 하겠어. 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어.
자, 보면 owncloud 파일이 들어온 걸 확인할 수가 있어. 자, 이제 owncloud를 서서히 구축해 보도록 하겠어. 자, 일단 chmod 칠공칠 owncloud라는 명령어를 사용하면 돼요. 호호. 어, 어? owncloud 칠공칠. 어? 맞는데? chmod 칠공칠 owncloud sudo. 아, 음. 잠시만 기다리시오. 잠시만 기다리시오. <clears throat> 아, 실수했어. 이 경로에서 했어야 됐는데 실수라고 말하구려. 자, 여기서 권한을 바꿔보도록 하겠어. 자, 권한을 바뀌어줬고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어. 이게 추가된 것이 보일 거야. 이것은 일, R은 읽기, W는 쓰기, X는 실행인데, 이는 칠공칠을 통해서 <clears throat> 모든 사용자들이 어, 사용할 수 있도록 한 것이요. 그리고 어, chown 명령어로 이제 owncloud 여기 보시면 www 데이터를 owncloud로 사용자 권한을 변경한다 라는 이 명령어를 실행하기 위해서 이 명령을 실행해 보도록 하겠어.
자, 이렇게 되면은 변경이 완료된 것이요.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어. <clears throat> 자, 그리고서는 이제 아파치 서버를 재시작해 보도록 하겠어. 자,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돼요. 자, 어허, 이것도 이 경로에서 해야 되는데 잘못했어. 자, 다시 해보도록 하겠어. 어허, 어, 잘못했구려. 이 뒤에 숫자는 필요가 없어. 자, 서버는 다시 시작되었으니 이제 방화벽, 방화벽을 사삼삼 포트로 허용해 보도록 하겠어. 자, 규칙이 업데이트가 됐다는 말이 나오면 다 된 것이요. 자, 이제 호스트 오에스에서 owncloud를 구축해 보도록 하겠어. 자, 크롬에서 보이는 곳으로 들어가면 돼요. 여기서 일단 다운로드를 누르고 잠깐만 기다리시오. 윈도우스에서 이거 보이시오? 이 파일을 다운받으면 돼요. 자, 다운이 다 됐으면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어. <clears throat> 잠시만 기다리시오.
음. 자, 설치가 다 됐으면 finish를 누르고 다시 시작하지를 않겠어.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여기서 내 아이피는 일이칠 이거요. 여기서 owncloud로 들어가면 되겠어. 어, 그렇죠. 자, 안되는 이유는 피에이치피 확장 패키지를 설치 안 해서요. 자, 피에이치피 확장 패키지를 설치하도록 하겠어. 계속 설치하도록 하겠어. 또 설치하도록 하겠어.
아, 설치가 끝났으니 아파치를 재시작해 보도록 하겠어. 자, 이제 호스트 오에스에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어. 아, 자, owncloud 파일 폴더에 문제가 있어서 owncloud를 다시 압축을 풀고 다시 경로에다 가져다 놓았어. 자, 아이피를 넣고 owncloud 주, 주소를 치면은 이렇게 나와야 정상이요. 저 폴더를, 폴더가 잘못된 걸 몰라서 좀, 좀 고생을 많이 했어. 자, 계속 해보도록 하겠어. 일단 관리자 계정은 임의대로 만들면 돼요. 문이라고 하겠어. 자, 그리고 아까 데이터베이스 사용자 암호 이름은 아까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었을 때 했었어. 자, 사용자 이름은 xuser, 사용자 암호는 아까 공칠이공으로 했었어. 그리고 데이터베이스 이름은 엑스디비, 엑스이디비로 했었어. 자, 이러고 설치 완료를 누르면 돼요. 자, 완료된 것이 보일 거예요. 자, 그러면 아까 관리자로 만들었던 아이디로 들어가면 돼요. 자, 일단 이렇게 하면은 호스트 오에스에서 owncloud 구축은 완료가 된 거야. 네, 이제 여기서 하나를, 한 작업을 더 더해야 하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어. 다운을 받았던 owncloud가 있을 것이요. 이거를 실행해 주시면 돼요. 자, 이게 서버 어드레스를 입력해야 하는데 그 서버 어드레스는 아까 전처럼 자기 아이피 그리고 owncloud를 입력하면 돼요. 잠시만 기다리시오.
자, username 문으로 있었어. owncloud 이걸 누르고 이건 뺍시다. 자, 자 바로 connect 하면 돼요. 자, 기다리면 돼요. 자, 됐으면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어. 내 컴퓨터로 들어가면 돼요. 내 피씨로 들어가서 여기 보이시요? 이렇게 나온 거면 전부 완료가 된 것이요. 다음 시간에는 이 owncloud를 연결해서 사용하는 방법과 이제 다음 시간에는 Docker 그리고 Git을 설치해 보도록 하겠어. 자, 오늘도 고생 많았어.